가수 은가은 충격적인 월수입 공개. 현재 행사비 출연료얼마? 은가은의 결혼은 오직 돈 때문에 이루어졌다? 남편 탈세 의혹? 최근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 중 하나로 자리 잡은 가수 은가은의 월수입이 공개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중들은 그 수익 구조와 그녀의 사생활에 한껏 관심을 쏟고 있다. 평소 내일은 미스트롯2에서 7위를 차지하며 얼굴을 알린 이후 방송 출연, 행사 무대, 광고 모델 등 다방면으로 종횡무진 활약해온 그녀가 과연 얼마나 벌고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기 때문이다. 동시에 갑작스럽게 불거진 결혼 관련 루머와 남편의 탈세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온갖 추측이 난무하는 상황이다. 과연 이 모든 이야기는 어디에서 비롯되었으며 그 이면에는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은가은의 행사비다. 트로트 행사의 성격상 무대 규모와 주최 측의 규모에 따라 출연료가 천차만별이지만 은가은은 이미 대형 지역 축제나 기업 행사를 통해 통상 500만 원에서 최대 1천만 원까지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일부 업계 관계자들은 그녀의 인기 상승세에 힘입어 1천만 원 이상을 제시하는 행사도 점차 늘고 있다고 전한다. 이 같은 고액 행사비는 단지 노래 몇 곡만 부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사 홍보, 사진 촬영, 팬미팅 등 여러 가지 부가적인 활동을 모두 포함하는 종합 패키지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이라는 후문이다. 여기에 더해 그녀가 다양한 방송 출연료로도 상당한 수익을 올린다고 알려졌다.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경연 무대에 선 그녀가 회당 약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사이의 출연료를 받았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한 달에 여러 프로그램을 겹치기로 출연하거나 고정 패널로 발탁되면 월 평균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를 쉽게 넘길 수 있다는 것이다. 이는 물론 프로그램의 성격, 시청률, 편성 시간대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나 업계 평균치로 볼 때 은가은이 최소 억대 연봉을 손쉽게 돌파한다는 주장도 심심찮게 제기되고 있다. 그런데 더 놀라운 부분은 광고 모델료와 음원 수익, 그리고 유튜브 수입까지 합산했을 때 발생하는 총금액이다. 은가은은 데뷔 초부터 특유의 친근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다가갔고 내일은 미스트롯 이후 그 매력이 극대화되면서 각종 건강식품, 앱 서비스, 뷰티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다고 전해진다.
통상 스타급 가수의 연간 광고 계약금은 최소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경우에 따라 억 단위로도 뛸 수 있는데 은가은의 이름값이 날로 치솟으면서 이 금액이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했다는 것이다. 업계에 따르면 그녀의 연간 광고 수익은 이미 1억 원을 가뿐히 넘겼고 추가 광고 계약까지 성사되면 연 2에서 3억 원 수준도 가능하다는 관측이 나온다. 또한 트로트 가수들에게는 크고 작은 콘서트와 팬미팅이 중요한 수익 창출 통로다. 은가은 역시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라이브 콘서트, 페스티벌, 팬미팅 등을 통해 고정 팬들과의 유대감을 다지는 동시에 굿즈 판매, VIP 티켓, 협찬 수익 등을 거두어들이고 있다. 무대 위에서 열정적인 퍼포먼스를 펼치며 관객들을 사로잡고 이 현장 경험을 곧바로 유튜브나 SNS 콘텐츠로 재활용해 새로운 노출을 창출하는 선순환 구조를 완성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다각화된 비즈니스 모델은 그녀의 월수입을 고공행진하게 만드는 주요 요인으로 꼽힌다. 문제는 은가은의 수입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갑작스럽게 불거진 은가은의 결혼은 오직 돈 때문에 이루어졌다라는 루머다. 일각에서는 그녀가 막대한 행사비와 광고 수익을 기반으로 빠르게 자산을 불려왔으며 이를 토대로 결혼 상대가 소위 돈 냄새를 맡고 접근했다는 자극적인 추측을 내놓고 있다. 반대로 어떤 이들은 은가은이 오히려 남편의 재력을 보고 결혼했다라는 주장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주장 모두 뚜렷한 근거나 당사자의 공식 입장 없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과장되고 왜곡된 상태로 번지고 있는 실정이다. 심지어 남편에게 탈세 의혹이 제기되면서 상황은 더욱 미궁 속으로 빠졌다. 일부 네티즌들은 남편이 과거에 사업을 운영하면서 정식 세금 신고를 하지 않았다라는 소문을 퍼뜨리거나 은가은의 수익을 숨겨 불법적으로 재산을 은닉했다라는 추측성 이야기를 확산시키고 있다. 하지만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 없으며 소속사나 은가은 본인이 이를 직접 언급한 적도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 같은 의혹을 쉽게 믿는 이유는 최근 연예계 전반에서 불거진 여러 탈세 사건과 빚투 논란 등이 계속해서 대중의 불신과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과연 이 모든 이야기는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 많은 전문가들은 인기가 높아지면서 생기는 필연적 부작용이라고 입을 모은다. 실제로 은가은은 최근 다양한 방송, 광고, 행사 무대에서 두각을 드러내며 본인의 가치를 높여왔고 이는 곧 많은 재산과 주목도 그리고 수많은 스포트라이트를 의미한다.
그러나 무명 시절에 평탄했던 이미지와 달리 어느 순간부터는 과한 관심 속에서 사소한 이슈나 근거 없는 루머가 불거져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 트로트 시장이 확대되고 스타 가수들의 몸값이 나날이 뛰는 만큼 이를 둘러싼 소문 역시 폭발적인 속도로 번지기 쉽기 때문이다. 결국 은가은 결혼, 돈 결혼, 남편 탈세 의혹 등의 이슈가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채로 퍼지면서 그녀를 아끼는 팬들과 대중에게 혼란을 야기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계 관계자들은 은가은은 평소 성실한 태도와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인들에게도 좋은 이미지를 유지해왔다며 이번 루머가 크게 확대되는 것은 그녀의 상승세를 견제하려는 일부 악의적 시선 때문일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한다. 분명한 것은 은가은이 일관된 노력을 통해 대중성과 팬덤을 일궈냈다는 점이다. 트로트의 틀에 갇히지 않고 발라드와 재즈, 그리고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해온 은가은은 방송 무대에서도 늘 진심 어린 노래와 솔직 담백한 태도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광고업계에서는 이런 그녀의 매력적 이미지를 높이 평가해 모델로 기용했고 실제로 판매고와 브랜드 인지도가 상승했다는 후문도 있다. 결혼에 대해서도 안정적인 가정의 지원을 받으며 더 활발하게 활동하기 위해 결혼을 결심했다라는 평범하고도 자연스러운 해석이 가능하다. 결국 은가은을 둘러싼 루머와 의혹의 진실은 당사자의 직접적인 해명이나 공신력 있는 자료가 뒷받침되지 않는 한 지켜봐야 할 문제일 뿐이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생겨나는 수많은 가십성 이야기들은 오히려 은가은이 얼마나 인기와 관심의 중심에 서 있는지를 반증한다. 공연장마다 매진 사례를 기록하고 수많은 브랜드 광고를 섭렵하며 예능 프로그램 섭외 1순위로 떠오른 지금의 은가은은 실로 돈이 따르는 가수임에는 분명하다. 그러나 그 돈이 오로지 무분별한 루머로 이어지지 않고 그녀의 음악적 성과와 대중적인 사랑으로 승화되길 바라는 것이 대다수 팬들의 바람일 것이다. 앞으로 은가은은 여러 루머와 의혹 속에서도 더욱 탄탄한 음악과 무대로 자신을 증명해야 할 중요한 시점에 놓여있다. 과연 그녀가 이번 논란을 어떻게 정면 돌파하고 자신의 가치를 더욱 높여나갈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된다. 가수 은가은의 월수입이 공개되면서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그녀의 다양한 수익 구조와 활발한 활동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과 언론은 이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그녀의 성공을 축하하고 있다. 진정한 노력의 결실이다.
팬들은 은가은의 성공이 단순히 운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이루어진 결과라고 입을 모은다. 특히 그녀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팬들과 꾸준히 소통해온 점을 높이 평가한다. 우리가 사랑하는 가수, 이제는 톱스타로 자리 잡았다. 많은 팬들은 은가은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그녀가 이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로 성장했다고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특히 그녀의 행사 무대와 방송 출연이 계속해서 성공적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은가은의 음악과 진정성은 대체 불가능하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감동과 위로를 준다고 평가한다. 은가은 특유의 감성적 표현력과 무대 장악력은 팬들에게 큰 자랑거리로 여겨진다. 트로트계를 넘어선 다재다능한 아티스트. 언론은 은가은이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에서 그치지 않고 광고 모델, 예능 출연, 팬미팅 개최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며 새로운 시대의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고 평가한다. 가수 은가은, 노력과 열정의 아이콘. 다수의 매체는 은가은의 성공 스토리가 단순히 수입 공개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끈질긴 노력과 도전 정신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언급한다. 특히 그녀가 무명 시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스타로 발돋움한 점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된다고 보도했다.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다. 은가은이 보여주는 다양한 활동은 트로트 시장의 한계를 넓히고 장르의 가능성을 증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평가된다. 그녀의 글로벌 팬덤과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한 수익 모델은 특히 주목받고 있다. 팬들의 메시지. 언니의 무대를 볼 때마다 너무 감동적이에요. 앞으로도 응원할게요. 은가은님은 항상 팬들과 소통하려고 노력하셔서 정말 멋진 아티스트라고 생각해요. 수입 공개가 화제가 된 것도 자랑스럽지만 더 중요한 건 언니의 음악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와 행복이에요. 팬들과 언론 모두 은가은의 성공을 기쁘게 받아들이며 그녀가 보여줄 앞으로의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녀의 수입 공개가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진정성 있는 노력과 재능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로 자리 잡고 있다. 은가은의 무대와 음악, 그리고 그녀의 따뜻한 팬사랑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으로 보인다.